효린 콘서트 포스터, 브릿지 제공, 서울 는 연합뉴스, 박수윤 기자 는 시스타 출신 효린, 본명 김효. 정 이십팔, 이 오는 십일월 십일 서울 광진구 예스이십사 라이브홀에서 첫 솔로 단독 콘서트를 연다. 십사일 소속사 브리지에 따르면 효린은 True, True 라는 타이틀을 내건 이 공연에서 홀로서기 이후 일 년간의 이야기를 들려줄 예정이다. 효린은 지난해 유월 그룹 시스타 해체 이후 일 인 연예기획사 브릿지를 설립했다. 이후 케이비에스 투티비, 흑기사, 엠비씨 티비, 동꽃 등의 오에스티, 오 리지널 사운드 트랙에 참여하고 그룹 갓세븐과 너 하나만을 불렀다. 올해 들어서는 싱글 삼 연작 프로젝트 Set Up Time, Set Up Time 으로 발라드, 힙합 댄스를 폭넓게 소화하며 다양한 모습을 보여줬다. 브릿지는 효린의 다양한 이야기와 음악을 함께한 관객들이 결국 효린의 진정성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 전했다. 공연 티켓은 오는 십구일 오후 여덟 시 예스이십사에서 예매한다. 씨엘에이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사일 열 시 삼 분 송고.